2018년 책의 해를 맞아 국립중앙도서관이 준비한 시간, 독서, 국립중앙도서관 사서와 함께 읽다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김소영입니다. 사서분들과 국립중앙도서관에 대해서 알아보고 또 고민 맞춤 책 큐레이션을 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국립중앙도서관 사서 강혜선입니다.
네, 오늘 강혜선 사서님이 1등으로 <laughs> 저와 함께 하게 되셨는데, 좋은 사서가 좋은 도서관을 만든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네.
그럴 정도로 도서관에서 참 중요한 역할을 하시는 분들인데, 사실은 많은 분들이 이 사서가 어떤 일을 하는 직업인가 이거를 잘 모르잖아요. 어떤 일을 하는 직업이에요?
저희가 많은 일들을 하고 있지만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다양한 형태의 자료를 이제 수집하고 정리하고 이용자에게 이용시키는 역할, 그리고 보존하는 역할까지 하고 있어요. 쉽게 얘기해서 책과 이용자를 연결시키는 다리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첫 번째 코너 어서와 국립중앙도서관은 처음이지 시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사실 국립중앙도서관에 대해서도 모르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조금씩 사서분들을 제가 만날 때마다 질문을 드리려고 해요. 국립중앙도서관에 총 몇 권의 책이 있나요?
저희가 2015년 5월에 천만장서 달성 기념 행사도 했었는데요.
천만장서요?
네, 현재는 2018년 1월 기준으로는 1,100만 권 장서를 소장하고 있습니다.
다 들어가나요, 이 도서관에?
저희가 그래서 서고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본관 서고는 한 약 3,900평 정도 되고요. 새로 지은 디지털 보존 서고는 그 또 3,800평 정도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 국립중앙도서관의 책들이 어떻게 이제 모으게 되는 건지 궁금해요.
저희 국립중앙도서관은 도서관법 제20조에 따라서 납본을 하게 되어 있는데요. 도서관을 발행하였을 때 그 30일 이내에 도서관에 2부씩 납본을 해주셔야 돼요. 그럼 한 본은 이제 열람으로 서비스를 해드리고, 그리고 한 본은 저희가 이제 보존 목적으로 후대 전승을 하게 됩니다.
아, 그렇구나. 이 중앙도서관에서는 디지털 자료로도 사실 책을 볼 수가 있잖아요. 이런 작업은 일일이 다 하시는 거예요?
도서가 오래된 도서일 경우에는 이용을 많이 하시다 보면 훼손이 더 많이 돼요. 네, 그러면 이제 스캔을 통해서 저희가 원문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이 도서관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용하는 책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다른 공공도서관처럼 베스트셀러나 뭐 아니면 소설 같은 분야도 많이 대출하시긴 하시지만 좀 국립중앙도서관만이 또 가지고 있는 자료들이 있어요.
네. 있죠.
네, 관보라든지 족보, 그리고 거의 모든 종류의 잡지나 신문까지도 있거든요. 네, 예, 잡지, 신문, 정부 간행물까지 그런 다양한 형태의 자료를 이용하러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잡지도 있어요? 신문도? 그런 거를 보러 국립중앙도서관에 올 수가 있군요.
네, 네, 네.
평소에도 사서분들이 이용자분들에게 책을 추천해 주시는 경우가 있나요?
네, 국립중앙도서관에는 사서에게 물어보세요라는 서비스가 있어요. 이제 직접 오셔서 이런 이런 책을 찾고 싶다 하시면 저희가 직접 안내도 해드리지만 홈페이지를 통해서 궁금한 주제의 학술 질문을 하셨으면 사서들이 그것에 맞는 참고 정보원을 답변해드리는 서비스거든요. 네.
저는 중앙도서관을 어릴 적에 한번 왔었는데 오늘 와서 보니까 요즘 도서관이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일단 1층에 오면 컴퓨터들이 이렇게 있고요.
네. 네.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어요.
네, 도서관도 시대의 흐름에 맞게 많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폰이나 전자책 리더기로 책을 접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만큼 디지털 자료 제공에 힘쓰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책 말고 볼 수 있는 문서들은 어떤 게 있어요?
네, 먼저 국립중앙도서관의 정기이용증을 가진 이용자들은 무료로 200여 종의 전자잡지를 보실 수가 있어요.
<gasps>
과오로뿐만 아니라 최근 최신호까지 보실 수가 있어요.
아, 정말요?
네네, 모아진이라고 해서 저희가 제공하는 서비스고요.
오.
또한 대한민국_신문_아카이브에서 1950년 이전에 발행된 고신문 74종의 열람 및 검색 서비스도 이용 가능합니다. 교과서에서만 보시던 독립신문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뭐 그런 시대까지 자료들이 다 있을 거라고는 제가 생각을 못 했는데 이 전자로 말고 실제로도 열람이 가능한가요?
아, 네. 오래된 신문들은 보존상의 이유로 원형 상태는 열람이 제한된 경우가 있어요. 독립신문이나 대한매일신보 등과 같이 역사적으로 중요한 신문들은 영인본과 마이크로필름 형태로 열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거를 볼 수가 있는 거군요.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정기 이용증은 아무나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네, 저희 이용증의 종류가 총 3가지가 있는데요.
오, 네.
그날 와서 하루만 보고 이제 이용하시는 일일 이용증, 이제 정기적으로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발급해드린 정기 이용증, 그리고 저희 도서관 어플 이용하시면은 모바일 이용증도 발급받으실 수가 있어요.
음, 오, 네. 아, 이게 뭐 아는 사람만 누릴 수 있는 혜택이네요.
또 하나 궁금한 게 저는 서점을 하는데도 잘 모르겠는 게 이제 도서관에 가면 청구 기호가 있잖아요. 책 밑에 뭐 스티커로 붙어 있는 경우도 있고 거기에 이제 번호대가 다 동일하잖아요.
네, 네. 네, 이게 이용자가 도서관 자료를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도서관에서는 책의 주제를 한국십진분류법을 이용해서 청구기호를 부여해요.
음.
한국십진분류법은 우리나라 도서관의 표준 분류법인데요. 먼저 모든 지식 분야를 10개의 주류로 분류하고 다시 10개의 세부 주제로 나누면서 번호를 달아 청구기호를 완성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비슷한 청구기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은 다른 지역의 도서관에 가더라도 이 분류법에 대한 걸 알고 있으면 책을 찾기가 좀 수월하겠네요.
네. 네, 맞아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 중앙도서관이 정말 아는 사람만 아는 깊이를 알 수 없는 보물창고 같다. 그런 생각도 들고요.
네.
근데 이 도서관에서 내가 원하는 책을 좀 빨리 찾을 수 있는 방법? 그런 게 있나요?
저희 도서관 오시는 경우에는 명확한 키워드를 몇 가지 준비해 오셔서 검색하는 게 빨라요.
음.
왜냐면은 저희 도서관 대부분의 책이 지하 서고에 있기 때문에 그거를 신청하시려면은 검색을 잘해서 찾는 게 중요하거든요.
아.
그래서 저희 도서관 오시는 분들은 이제 원하시는 책을 생각해 오시고 이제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네.
음. 아, 그러네요. 그러면은 중앙도서관 말고 각 지역에도 도서관들이 있잖아요.
네.
내가 원하는 책이 만약에 내가 간 지역의 도서관에 없다. 그러면은 구입 신청을 할 수 있다든지 방법이 있나요?
예. 근데 구입 신청하실 경우에는 그 도서관에 구입비가 여유로울 경우에는 이제 신청을 해서 받아볼 수는 있겠지만 이제 아닌 경우도 있잖아요.
음. 네.
이제 그럴 때를 대비한 제도가 있어요.
어,
이제 저희 도서관에서 책바다 국가 상호대차 서비스를 총괄을 하는데 이용자가 원하는 자료가 해당 도서관에 없을 경우에 이제 협약을 맺은 다른 도서관에 신청을 하면 이제 소장 자료를 서로 이용할 수 있도록 도서관끼리 대출을 해줘요.
네네. 아. 오. 네.
그러니까 서울에서 뭐 전라남도 해남 도서관에 소장되어 있는 책도 받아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네네. 반대로 해남에 계신 분도 서울에 있는 책을 받아볼 수 있고요.
네, 그렇죠. 네네.
아, 굉장히 좋은 제도인데 그러면은 이 비용이 있나요? 이게?
택배비는 이제 본인께서 부담을 하셔야 되는데 지자체에서 지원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각 지자체 알아보시면 좀 더 저렴하고 유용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어떻게 보면은 내가 사는 지역에 따라 상관없이 도서관 전체가 하나가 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네. 예. 네.
그러면은 또 하나 들은 게 시각장애인 분들 같은 경우에 대학 교재를 제공해 준다는 말도 들었거든요.
아, 예. 아, 네. 저희 작년에도 67개교 이제 153명의 학생분들께서 이용해 주신 서비스인데요.
음.
장애인 이용자분들의 요청에 따라서 이제 대학 교재를 제작해드려요, 저희가.
음.
그래서 무료로 진행이 되고 대학 교재뿐만 아니라 수험서 등의 서적 등도 대체 자료를 만들어 드리니까 혹시 시각장애인분들 중 읽고 싶으신 책이 있으시면은 많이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 네. 아, 굉장히 이런 정보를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조금 정말 꼭 알려야 되는 좋은 제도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기록되고 정리되지 못해서 사라진 책들이 좀 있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 그래서 저희가 집에 잠들어 있는 혹시 오래된 문서 같은 거, 이제 그런 거 이제 어떤 자료인지 저희가 상담해 드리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홈페이지를 통해서 고문헌 대민 상담이라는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
네, 홈페이지를 통해서 상담 신청을 하시면은 담당자분이랑 날짜를 조율해서 미팅을 할 수가 있고요.
오, 오, 네.
이제 이 서비스를 통해서 책이 묻히지 않도록 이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약간 도서관판 진품 명품처럼 그냥 되게 옛날 책이다. 우리 뭐 할아버지께서 주신 책이지만 뭔지는 모르겠어. 이런 책을 <laughs> 신청하면 고문헌 상담을 해줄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감정가까지는 나오진 않고요. 네. 대신에 이제 그 자료에 혹시 기증을 원하시거나 그런 경우에 저희가 기증도 받고 있기 때문에.
어, 네.
네.
아, 국립중앙도서관의 가장 큰 역할 중 하나가 자료 연구 보관이다라고 들었어요. 해외에서 발간이 되지만 우리나라에서 필요한 이런 자료들은 어떻게 수집되는지 궁금해요.
물론 수집하고 있고요. 해외에서 발간되거나 해외 기관에 소장하고 있는 한국 관련 자료를 우선 수집하고요. 관련 연구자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수집해서 제공하는 자료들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해외 발간 또는 해외 기관 소장의 한국 관련 자료는 우리나라 근현대사 연구를 위한 1차 자료로서 가치가 높을 뿐 아니라 우리나라의 위상과 인지도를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자료입니다. 그래서 연구 보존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중앙도서관에 이 고자료들이 많이 보관돼 있잖아요. 그러면 가장 오래된 자료가 언제 자료예요?
11세기 고려 때 발행된 것으로 추정되는 대장경으로요.
오, 네.
대반야바라밀다경 109권 중 한 책 중국본이 보관하고 있습니다.
고려시대 때 자료들이요?
네네.
그러면은 고려시대 때 자료면 이렇게 만지면 파사삭 부서질 것 같은데 어떻게 보관을 하세요?
항온 항습이 가장 중요한데요. 온도는 18도에서 21도, 습도는 45에서 55%, 그리고 자동 조절 조습 판넬이 설치된 별도 기증서가에서 보존 관리하고 있습니다.
정말 귀중한 자료이니만큼 과학적으로 이제 관리를 하고 있네요. 그러면은 그 방대한 자료들, 옛날 자료들 중에 뭐 국보급 자료들도 있는지 궁금하고요. 아니면 역사적으로 좀 의미 있는 자료들은 어떤 게 있나요?
국보로 지정된 자료는 17사찬 고금 통요 1책과 동의보감 25책 중 총 2종 26책이 있고요. 그 외에는 보물 10종 17책, 서울시 유형문화재 5종 8책, 등록문화재 2종 14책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자료를 그냥 뭐 제가 국립중앙도서관에 와서 아, 이거 좀 볼게요 이러면 볼 수 있고 이런 건 아니죠. 이게 어떻게 하면 볼 수 있는지.
네, 국립중앙도서관 귀중자료 취급 규정에 의해서요, 국가기관, 대학 또는 공인된 연구기관에서 요청할 경우, 기타 관장이 필요하다고 인정한 경우에는 열람이 가능하십니다.
네. 이 사서분들이랑 이런저런 얘기하다 보니까 오히려 더 궁금한 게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 중에 하나가 사서분들은 이 일을 하면서 언제 가장 보람을 느끼는지거든요.
아무래도 직업이 사서다 보니까 책을 통해서 모르는 분들에게 도움을 주었을 때 보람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